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, 요즘 뭐 코로나 당시에 자꾸 우리 코로나 자꾸 나서 하는 게 좀 참 그렇습니다. 답답합니다. 예, 서로 대면에 바로 쳐다보고 가족 얼굴도 마주 쳐다보고 서로 웃고 즐기고 흥을 좀 돋아가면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시기적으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께서 우리가 새꽃같이 모진 마음 옥나라도 변치 말고 송죽같이 굳은 절개 우리가 서로 한번 마음 잡순 걸 갖다가 변치 말고 하여간 좋은 하동에서 최고로 으뜸 가는 소를 배웠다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끔 한번 배워볼까요? 예, 그래요. 예, 그리고 하도록 제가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여간 건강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러면 지금 사철가를 지금 할 것입니다. 예, 이게 잘 보시고 자꾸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 연습을 안 하고 막 금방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연습을 많이 하고 항시 그냥 뭐 그냥 잘잘잘잘잘 해야 돼요. 밥 먹듯이. 우리가 밥을 불 꺼놓고 밥을 안 먹어도 밥이 어디로 들어갑니까? 다 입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참 많이 하셔야 돼요. 예, 뭐 그냥 되는 거 없어요. 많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그러면 하겠습니다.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, 고기 잡이 가세, 가세 가세 어서 가세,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, 고기 잡이 가세, 가세 가세 어서 가세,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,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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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그리고 이제 발림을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한 달, 두 달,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. 고기 잡이 가세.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이겁니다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이거요. 한 달, 두, 이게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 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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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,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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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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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 두 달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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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이겁니다. 이렇게 한 달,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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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 한 달, 두, 이게 요겁니다. 한 달, 두 달, 한 달, 두 달, 석 달 흘러 흘러 한절기 지나가면 여름일세. 여름 오면 물놀이 가세 고기 잡이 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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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가세 고기 잡이 가세.
예, 어떻습니까? 예, 이제 차차 이렇게 해주시니까 뒤에 그걸 잘 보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여간 건강하셔야 됩니다. 건강하셔가지고 이걸 하여간 자꾸 하시게 되면 건강이 아주 최고입니다. 그리고 기관지도 좋아지고 기관지 스트레스 우리가 다 풀어야 됩니다. 그리고 우울증 같은 걸 싹 날리 뿌리고 하여간 건강하게 우리가 서로 만나서 서로 웃고 즐기고 우리가 좋은 우리가 공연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